여러분 안녕하세요. 책구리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해볼 것은요, 해볼 게임은 스페셜 솔저입니다. 제가 이걸 되게 오래간만에 해보는데 제가 지금 어디 나와갖고 좀 일단은 나 밍밍기님이 친구로 됐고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이분은요, 이 구리책이라 쳐보시면 나와 있거든요. 일단 저는 자동이 편하니까 자동으로 하고요. 이게 설정을 해놔도 계속 이래요. 사방향 이게 이렇게 해놔도 실력이 많이 낡았죠? 제가. 괜찮아요, 뭐. 상관없어요. 뭐 이제부터 뭐 어차피 금방 죽을 테니깐요. 밍묘 기님은 유튜버에 이구리라고 찍어보세요. 그럼 나와요. 이분 아래로 올 것 같은데? 아래에 없고, 그러면 역시나 저기 있네요. 전면전으로 가죠 뭐. 이렇게. 어차피 뭐. 근데 무기는 제가 좀 더 좋아요. 근데 저도 B급까지밖에 없어갖고 아직 그렇게 좋지는, B급까지밖에 없어요 저도. 죄송하지만. 무기는 C급인데 이게 러시안 룰렛 할 때 그거 쓰는 유견 그거 같아요. 응. 왜 연결 끊겼죠 갑자기? 연결 갑자기 끊겼죠? 띠러링. 다시 그냥 나갈게요. 일단은 잠깐 좀 기다려볼게요. 이게 추적 체크가 하는구나. 제가 이게 방송하기 전에 지은 닉네임이라서 구리책이 아닌 책구리가 아니라 마공술이고요. 조금만 더 기다리죠. 28초. 28초 후에 들어갈 수 있죠. 저는 28초 후에 들어갈 수 있어요. 저 지금. 갑자기 연결이 갑자기 끊기네요.
연결이 갑자기 끊겨요. 왠지 모르겠는데. 이제 한 10초 정도 남았어. 3, 2, 1 들어가도록 하죠. 자, 오, 되게 많이 나왔네요. 되게 많이 왔네요. 아, 지금 전투 중이네요. 조금만 기다리죠. 전투 중이니까. 조금만 기다리도록 하죠, 여러분. 네. 아, 지금 민규끼님이 나오셨는데, 민규끼님? 그런지 님창 다 드세요. 게임 준비했어요. 시작해주세요. 저희 얘기 좀 해주실래요? 저희 민기유끼님 저랑 토크 좀 하면서 하죠. 요즘에 지금 같이 있는데. 민규끼님은 그냥 유튜브에 이구리책이라고 치시면 나오시고요. 저도 좀 이따가 닉네임이 바꿀 거예요. 닉네임은 책구리로. 그러면 좀 양해해 주시고요. 어쩔 수가 없는 게, 아, 이게 근데 피구공이 이렇게 좋진 않아요. 이거 피구공, 운동할 때 피구공처럼 보인다.
좋은 건데.
아니, 연사력은 되게 좋아요. 근데 이게 연사력은 되게 좋아요. 아, 그래도 거기는 골드잖아요. 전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나마 C급이라도 골드는 좋긴 좋죠.
C등급이에요.
골드여도. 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데미지인데 정확도가 없어.
정확도는 제게 더 없어요. 지금 제가 잘 맞히는 거지. 이게 정확도가 다른 애들보다 좀 떨어져요. 조금은.
대신 탄창이 많잖아.
여기 존댓말 써주실래요? 방송인 존댓말 써주셔야 돼요. 자, 일단 이거 하고 칼전 한두 판 할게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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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 아이고, 아이고, 나 죽는다. 아이고, 나 죽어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이분 우타스이시네요. 자, 수류탄을 왜 던지시는 거죠? 방금 수류탄 던진 것 같은데. 네, 던지시네요. 아이고. 여러분 잠깐, 저 왜 이러죠? 잠깐만요. 아, 지금 58초 남았고요. 원래 제가 이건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. 이게 저도 이거 며칠 전에 끊었어요. 저도 이거. 지금 공격력으로 따지면 민규끼님이 더 좋을걸요. 그냥 간편하게 이구리책이라 부를게요. 이구리책님, 저랑 토크좀 같이 하시죠. 아이, 뒤에서 공격하네. 아, 들어와. 들어오세요. 얼른, 롤로. 아쭈, 꼼수쏘. 꼼수쏘, 꼼수쏘, 꼼수쏘. 아쭈. 아이고, 죽었다. 아, 이번엔 제가 질 수도 있겠네요. 이번엔 제가 질 수도 있겠어요. 너무,
조용하세요.
너무 방심했어요. 아이, 같이 토크 좀 하자니까요. 자, 그렇게 말을 얼마 안 하세요. 원래 이구리님이
원래 게임할 때는 말 안 해야 되거든.
게임할 때는 말이 없어요. 집중하시나? 한 번 더 하죠. 감전. 이번엔 제가 만들게요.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칼전 하고 그냥 쉽게. 잠깐만요. 저 좀 정비 좀 할게요. 강화 좀 해볼까. 저기요, 보지 마세요. 자꾸 보시면 안 됩니다. 됐고요. 저 보석 하나도 없어요. 아, 죄송해요.
기본
자, 맵은 서버에이라고 비공개로 하고 방 만들기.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재밌게 들어오세요. 자, 들어오셨죠? 지금
잠시만.
민규끼님은 몇 급이시죠?
하사 5봉가.
하사 한 3, 5봉 되는 것 같은데. 5봉은 금색일걸요? 아마도.
하사 3봉일걸.
5봉은 제가,
하사 3봉.
네, 그런 것 같아요. 오세요. 들어와. 들어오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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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위험하다. 아이, 참 잘 던지시네. 아이고, 낭비하시는 것 같은데, 수류탄. 이 수류탄이 몇 시간 쓸 수 있죠?
나 이제 30분?
30분 쓸 수 있어요. 아, 저는 수류탄 없이도 뭐 간단하게, 잘하면 간단하게 이길 수도 있죠. 뭐 제가 죽을 수도 있지만요, 이렇게. 아이, 저도 죽기야 하겠죠. 저도 안 죽겠어요, 무슨. 안 죽으면
혹시 이렇게 있으세요?
역해요? 저 역해는 없어요. 역해 사고 싶어요. 근데 지금 다이아가 모자라요. 다이아 좀 모으려고 하는데, 아, 이거 또 역전다.
대피를 또 사왔네요.
아, 여러분, 이거 또 역전 나가는 건 아니겠죠?
그럼 얼른 가보도록 하죠. 오세요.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돌진, 돌진, 돌진. 그래. 아, 아이고. 아, 이게. 아, 제가 이거 칼전을 잘 하질 못해갖고. 지금 민규키님이 저를 약 올리시는 것 같은데, 계속. 아이고, 죽여버려야지. 이건 그냥 혼내줘야지, 혼내줘야지.
<laughs>
저기요? 방송사고 중 하나거든요. 그런 거 하지 말아주세요.
입소리, 입소리.
아, 입소리인 거 알아요, 저도. 제가 뭐 몰라요. 어이, 깜짝이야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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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아, 칼이 내 걸 한 번.
아, <laughs> 민유키님, 지금 이구리층님 지금 폭발하셨어요, 지금. 칼 안 된다고. 솔직히 제 칼이 데미지는 더 좋은 거는 저도 어쩔 수가 없고요. 그냥 이렇게 싹 잘라버리면 되고.
잠깐만. 와, 이렇게만 더 보자.
일단 저도 다른 유저들이랑 하면 많이 죽어요. 네, 민요끼님이랑 하면 이렇게 점수는 많이 따는데 어차피
아! 아우!
계속 같이 죽네요. <laughs> 이구리층님 진짜 폭파하셨나요? 저희 좀 폭파 안 하셨죠?
아니, 설마. 아, 설마.
폭파 안 하셨죠? 네, 폭파 안 하셨을 거라 믿어요.
오케이!
아, 와.
야, 마지막 1킬로 이게.
그러면 이제 뭐 할까요? 저희
스나이퍼 좀 가자.
스나는 전 별로 못하는데. 아, 이구리층님 가신다네요. 아, 안녕히 가세요. 자, 그러면 저는 다른 유저분들과 하도록 하죠. 일단 전 중수팀이랑 이구리층이면 관전하신다네요. 뭐 어쩔 수 없죠 뭐. 그럴 수도 있어요. 가보도록 하죠. 제가 이거 한동안 또 이걸 하질 않아갖고 좀 실력이 많이 낡았을 수도 있어요. 아, 이렇게 또 렉도 걸리고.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. 자, 쏘. 저희는 지금은 동점이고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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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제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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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 제가 되게 많이 죽어요. 이렇게 많이 죽습니다. 되게 많이 죽어요. 그래서 제가 스소를 좀 짜증나서 안 했다가 다시 시작했거든요. 아이고, 그러면 그냥 나갈게요. 여기서 지금 제가 이제 어딜 가야 돼갖고 이제 방송을 더 못하겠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재밌는 스페셜 솔져 해봤는데요. 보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꾹 눌러주시고요. 네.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뿅.